안녕하십니까, 태도입니다. 반갑습니다. 2024년도 10월 5일입니다. 옛날에 여기에서 좀 능이를 봤는데요. 올해도 지금 늦었지만 나 있는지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요. 보고 싶기도 하고요. 올해 제가 능이를 못 봤습니다. 예. 여러분, 정말 귀하고 귀한 능이를 하나 봤습니다. 근데 지금 이 시기에 이게 나올 일입니까? 지금 나오는데, 지금. 예, 언제 크죠? <laughs> 예, 이게 커질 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, 여러분. 예, 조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나옵니다, 지금. 이렇게. 정말 희한합니다. 희한합니다. 보십시오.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, 지금. 딱 탁구공만 하죠, 여러분. 예. 다음 주는 돼야 얘들이 좀 커지겠죠? 지금은 아주 조금 얘들은 멀었습니다. 예, 이후에도 조금 보여드릴게요. 예. 이들 나오다가, 얘들은 뭐 나오는 것 같은데 이 다 썩었어요. 썩었어. 좀 희한합니다. 얘들이 싱싱하지를 않고요. 나오다 말다 이렇게 좀 얘들이 벌레가 좀 많이 끼었고요. 예, 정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실망하지 마시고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끝까지 산행을 한번 해봅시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다음 좋은 좋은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